자신의 브랜드인 제너럴 아이디어로 이천십일 뉴욕 컬렉션에 참가한 최범석 디자이너. 그는 뛰어난 패션 감각으로 주최사 아이엠지에서 뽑은 주목할 만한 디자이너 삼 인에 선정되었다. 현재 일본과 미국을 중심으로 자신의 브랜드를 수출하고 있는 파격과 도전의 상징 최범석 디자이너. 남들과는 다른 조금 특별한 이력으로 대한민국 패션계를 이끌고 있는 최범석 디자이너를 지금 만나보자. 안녕하세요. 하트투하트의 이소정입니다. 오늘 모신 손님은요, 어, 자신의 뛰어난 재능과 노력만으로 세계 무대에 우뚝 서신 분을 모셨습니다. 아, 디자이너 최범석님과 오늘 인터뷰 나눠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목소리가 상당히 좋으시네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디자이너라고 이렇게 그 이름을 붙여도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모델 같다는 말씀을 더 많이 듣지 않으신가요?
어, 아유, 전혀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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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아니에요.
아니세요?
<laughs> 그런 모델들 뭐 밥 못 먹고 살죠. 제가 모델 이야기를.
근데 모델 할 수 있는 키가 되실 것 같아요. 키가 몇이세요?
키는 백팔십이요.
예.
네.
아니, 저, 저한테 사실 먼저, 먼저 첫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니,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갖고, 예.
<laughs> 제가 지금, 아유, 감사, 감사합니다. 제가 한 십일 개월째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 첫 질문을 그렇게 <laughs> 해보시는 게스트는 처음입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얼마 전에 뉴욕 컬렉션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돌아오셨다고요.
네. 뉴 컬렉션, 네.
얼, 예.
지금 이제 처음 갔을 때는, 어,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가고 아무도 모르고 가서 처음에는 뭐 너무 고-, 고생을 했었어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여섯 번째 딱 하는데 생각보다 저희가 이제 쇼 전에 그 예약자 명단을 받아요. 알에스브이피를 해서 예약자 명단을 받는데 너무 이제 큰, 왜 저희가 얘기한 베어들이 이렇게 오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보-, 저번 시즌에 사백 개가 알에스브이피였는데 이번에 팔백 개가 알에스브이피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팔백 명이 오겠다고 초청장을 보내달라 그랬는데 너무 이렇게 기분이 너무 좋아지더라고요, 사람이.
네. 음. 네.
아, 이제 드디어 이제 뉴욕에서 좀 빛을 봤나라는 생각을 하다가 어, 그때 이제 쇼가 뉴욕에 일주일 동안 삼백 개 정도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프레젠테이션하고 섞어서 삼백 개 정도가 있는데, 어, 뉴욕에서 지금 활동하는 좀 센 사람들하고 부딪히면 좀 위험해요.
네.
특히 저 같은 신인들은.
네.
뉴욕에서는 신인이니까.
네. 부딪힌다는 의미라는 뭔가요?
같은 시간대.
같은 무대에서 같은 시간대에.
네, 같은 시간대.
아.
그럼 그쪽으로 다 몰리니까.
음.
근데 오히려 그, 음, 버락 오바마의 드레스를 했던 그 제이슨 우라는 친구가 있어요. 미국에서 지금 정말 핫한 친구인데 신, 그 친구도 신인인데 그 친구랑 같은 시간대 붙었는데 저희 쪽이 더 많이 왔어요.
네. 예.
그래서 기분이 정말 좋았었죠. 그리고 프레스 릴리즈 된 것도 어, 정말 많이 왔고, 그러니까 이게 뭐 두, 두 배가 아니라 저번 시즌에 한 다섯 배 막 이렇게 되니까 아, 이제는 조금만 더 하면 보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음. 음. 그러면 처음으로 그 뉴욕 패션 위크에, 뉴욕 패션 위크에 초대를 받으셔서 갈 수 있었던 그런 계기는 뭐였나요?
초대를 받은 건 아니고요.
네.
한국에서 제너럴 아이디어를 하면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더 이상 이 개척이 안 되고 시장이 너무 작아서.
음.
그래서 아, 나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그냥 무작정 뉴욕으로 간 거예요.
네.
그래서 근데 처음에는 이제 뭐 이메일도 보내고 뭐 만나자 뭐 그래도 아무도 이제 한국 디자이너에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메일 답자, 답도 하나도 안 왔었어요.
음.
정말 심지어.
네.
그랬는데 이제 뭐 직원들이나 친구들한테 나 하고 올게, 뭐 어떻게든 성사시켜 놓고 올게.
네.
그래서 갔는데 이게 답도 안 오니까 깜깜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제 가죽 제품을 좀 몇, 한 뭐 이삼십 개를 만들어서 갔어요. 이메일을. 어, 니네 뭐 가죽으로 만든 뭘 주, 줄게, 미팅 한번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선물이 있어.
음.
그랬더니 다 이메일이 다 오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이메일을 다 주고서 주고받고 하고 다 미팅을 잡아서 이제 내가 뉴욕에서 쓰고 싶은데 뭐 그래서 막 이렇게 만들었죠. 만들어서 뉴욕 컬렉션을 처음 시작을 한 거죠.
네.
아무것도 모르고 갔죠.
네.
그랬는데 첫 번째 뉴욕 컬렉션 할 때는 기대를 정말 많이 했어요. 왜냐면 한국에서도 어느 정도 했었고 뭐 옷도 뭐 자신은 있고, 예, 그랬는데 카메라가 한국에서 뭐 컬렉션 하면은 적어도 뭐 몇십 대의 카메라, 뭐 많게는 백 대의 카메라 뭐 이러는데 여덟 대가 딸랑인 거예요.
음. 음.
처음 컬렉션을 하는데.
음. 네.
예, 그래서 정말 좌절을 했었죠, 첫 번째.
네.
근데 그게 저한테는 되게 큰, 어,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어, 한국에서 하는 만큼 그 이상으로 한번 해보자라는 뭔가 이렇게 끌어올리는 게 생기더라고요.
네. 음. 네.
첫 번째는 정말 좌절했었어요.
그 짧은 시간 안에 외국에서도 큰 호응을 얻는 디자이너가 된 최범석 디자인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장점. 사실은 제가 뉴욕 첫 번째 시즌, 두 번째 시즌에 좀 참패를 맛보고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길에 앉아서 그 힙하다는 동네에, 그러니까 좀 멋있는 애들이 다니는 동네에 노천 카페에 앉아갖고 지나가는 사람들 다 리서치를 했어요.
네.
하루 종일 계속.
뉴욕에서 말씀인 거죠?
예.
네.
어떤, 어떤, 왜냐면 저는 이제 검정머리, 검정 눈동자 애들한테만 머릿속에 이 친구들한테 옷을 팔려고 만들었다가 거기 가니까 너무 많은 색깔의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많은 민, 민, 인종들한테 어떻게 하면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음, 음, 음. 음.
그래서 나이대별로 뭐 인종별로 리서치를 다 했죠. 계속 앉아서 리서치를 해서 아, 내가 너무 딴 쪽으로 가고 있구나.
네. 음.
내가 팔 사람, 옷을 팔 사람들은 저쪽 옷을 입, 이런 스타일의 옷을 입는데 나는 이도저도 아닌 거죠.
음.
이거는 흑인, 흑인 옷이고 뭐 이거는 배-, 동양 애들이 옷이고 이건 백인 옷이고. 그래서 컬렉션 안에, 그래서 우선은 컬렉션 한 컬렉션은 한민 그 백인을 위해서 우선 만들어 보자.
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리서치를 하고 나니까 조금 그 다음부터 반응이 있더라고요.
네.
그 점점 하는 소리가, 아, 시즌 끝날 때마다 하는 소리가 그러더라고요. 어, 이제 조금 뉴욕 같은데? 예, 좀 한 번 더 지나.
음.
어, 이제 거의 다 왔어. 뉴욕 같아. 뭐 이번 시즌은 뭐 거의 로컬 이상으로 잘했다라는 이야기 들려, 들렸죠.
음. 음. 그 참 궁금하네요. 뉴욕스럽다. 그런 게 어떻게 언어로 표현이 되면 어떤 걸까요?
아주 간단한 걸로 쓸데없는 디테일 넣지 말고, 예, 포인트를 잘 살리는 거죠.
음.
미국 애들이 입고 싶은 걸 만들어야 되는데 미국 애들이 입-, 별로 안 입고 싶은 걸 옷을 만드는 건 사실 미국 시장에 안 맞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들이 입고 싶은 옷을 만든 거죠, 사실은.
음.
그리고 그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네.
근데 그들이 좋아하는 건, 어, 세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세게 생각하고 갔어요.
음.
뭔가 나, 나의 뭐 능력, 실력을 보여주려고 좀 세게 생각했는데 그게 초반에는 오산이었죠.
음.
그러다가 조금, 음, 옷을 쉽게 만들고 편안하게 내가 만드니까 보는 사람들, 입는 사람들 되게 편안해 하더라고요.
음. 시간이 얼마나 걸리셨어요?
뭐 옷을 만든 건 한 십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네.
예.
어렸을 때 꿈도 물론 디자이너였겠죠?
아니, 어렸을 때 꿈은 디자이너는 아니었고요.
예.
뭐 어렸을 때는, 어, 뭐 초등학교 때는 슈퍼마켓 사장님이었고요. 예, 예.
네.
뭐 아주 단순한 걸로 집이 뭐 그렇게 잘 살진 못했어요.
네.
근데 소풍 때, 어, 나름 학교에서 좀 공부를 좀 했었는데 소풍 때 임원은 뭘 챙겨가야 되잖아요.
음. 음.
근데 그걸 못 챙겨가서, 예, 그걸 뭐 슈퍼마켓에서 좀 훔치다가 되게 맞은 적이 있었거든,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아, 나는 슈퍼마켓을 해서 내 자식한테 좀 뭐 많이 <laughs> 줘야 되겠다. 아주 단순한.
음. 음.
예, 그러다가 뭐 중학교 때는 뭐 그렇게 꿈이 별로 없었고요.
네.
예, 그냥 중학교 때는 내가 보는 영화 주인공들이 다 제 꿈이었었고요.
음.
예, 그리고 고등학교 들어서 옷을, 옷을 좀 좋아하게 되고 이제 뭐 아르바이트를 해서 옷을 사 입으면서 아, 정말 매력 있는 것 같다.
네. 음.
이 내가 이렇게 나를 꾸미고 사람들을 꾸밀 수 있는 건 되게 매력적인 것 같다.
음. 네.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말에 이제 옷 장사를 좀 시작했죠.
네.
네, 그러다가 음, 그러다가 이제 스무 살 때 동대문에 들어간 거죠, 이제.
옷장사를 하셨다고 얘기를 했는데 옷장사라고 하면 그때는 디자인을 안 하셨었겠죠?
음. 그때는 이제 띄어다 팔았었죠.
예. 네.
예, 띄어다가 이제 노점에서 팔았었는데, 이게 노점에서는 그때 이제 진리를 알았어요. 가격을 받으, 받으려면 그만한 준비를 해놓고 가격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를.
음. 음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자신 있어서 옷을 막 띄어오고 뭐 거기서 리폼도 해서 뭐 노점에서 이렇게 걸어서 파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어, 어찌됐건 생계 유지해야 되니까 거기서 양말을 팔았었어요. 근데 양말만 팔리더라고요.
예. <laughs>
그러니까 아, 노점은 확실히 노점이구나.
예.
여기서는 만 원이 넘어가는 옷은 만 원이 넘어가는 건 팔 수가 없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어렸을 때 생각해보니까 좀 빨리 깨달았네요. <laughs> 어렸을 때 가게가 있어야 되겠다.
음. 음.
가게가 있어야지만 내가 원하는 걸 팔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가게를 얻었었죠.
네. 그러면은 언제 정확하게 본인의 디자인으로 옷을 팔기 시작하신 거예요?
스물한 살 때요.
네.
예, 그때 이제 스물한 살 때 봄이었는데 처음 이제 뭐 아무것도 몰랐었어요. 옷을 만드는 뭐, 뭐 원단도 모르고 봉제도 모르고 뭐 공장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에서 그냥 옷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에 뛰쳐나가서 그냥 뭐 사람 쫓아다니고 뭐 그러다 옷을 만들었는데, 처음에 제가 티셔츠를 만들었을 때 왕십리였었어요.
음.
밤에 공장이 다 끝난 다음에 공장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이제 뭐 만들기 시작했는데, 어, 그 형광등 불빛에 이렇게 막 만들어서 그냥 막 재단해갖고 막 만들었는데 말도 안 되는 옷이었죠.
네.
그냥 면 티셔츠 한 장인데
예.
정말 엉망이죠. 사실은 사 입을 수 없는 옷이 처음 만, 그러니까 저 혼자 만들었던 옷이.
음.
근데 그 옷이 처음 나왔을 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처음 만든 거니까.
음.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그 매력에 빠진 거죠. 와, 할 수 있다라는 생각.
음.
별것도 아니, 그건 사실 뭐 중학생도 만들 수 있는 건데 할 수 있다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옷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예, 처음에는 고생을 많이 했죠. 옷을 만들었을 때 너무, 음, 좀 뭐라 그럴까, 너무 젊은 친구들을 상대로 한 옷들, 그리고 좀 옷들이 셌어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 만드는 것 족족이 다 재고였었죠.
음.
예.
그러면은 그렇게 재고가 많았던 상황에서 동대문 신화를 이루어내기까지는 몇 년이 걸리던가요?
한 이 년 좀 넘게 걸렸어요.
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인 건데요.
저한테는 정말 세상에서 어느 것보다 길, 길었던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매일 가게를 나가는 게 죽기보다 싫었었어요.
음. 음. 왜?
음, 자존심 하나로 버텼는데, 왜 그러냐면 어, 보통 가게들은 옆집들이 잘 안 보이잖아요.
음.
근데 거기는 일 미터짜리들이 쫙 붙어 있어서 옆이 얼마 팔았는지까지 다 보여요.
네.
이 사람이 물건 얼마를 사가는지까지 다 보이는데 그, 그 모든 가게들에 다 손님이 있는데 저만 손님이 없어요. 이 년 동안.
음.
근데 그때는 그 시간이 하루, 하루에 그 서서 그 사람을 기다리는 그 시간이 하루가 거의 뭐 일 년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세상은 다 밝고 나만 이렇게 불이 딱 꺼져 있는 그런 느낌?
음.
나, 내 자리만.
음. 네.
그렇게 한 이 년 정도를 버티다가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느 날 대박이 났었죠.
네. 아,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뭐, 아, 내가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뭔가 욱 하는 뭔가가 있어서 좀 상황을 좀 변화시키는 뭔가가 있었는지 그게 중요해요.
아니, 욱은 계속 했었어요. 이 년 동안 뭐 하루도 안 빼놓고 열 번씩 욱은 했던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었고요.
<laughs> 예.
어, 이걸 만들어 보고 이게 안 팔려서 재고가 생기고 저걸 만들어 보고 저게 안 팔려서 재고가 생기고 이거를 이 년을, 이 년 동안 정말 보통 동대문이라는 곳이 신상품이 일주일에 적게는 다섯 개, 뭐 많게는 한 이십 개가 나와야 되는 곳이에요.
음. 음.
얼마나 많이 만들어 봤겠어요, 이 년 동안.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체한 음식 안 먹잖아요.
음.
아, 저거 만들면 체할 것 같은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걸 안 만들다 보니까 너무 많이 체해, 체해 보니까 이제 남은 게 얼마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걸 만들었더니 이제 그때 딱 터진 거죠.
음.
그때부터 그 전에 이 년 동안 만들어 놓았던 느낌의 것들을 안 만들었어요.
음.
그리고 안 만들었던 것만 만드니까 그게 다 터지더라고요.
음.
예.
어떻게 보면 전환을 하신 거네요. 이렇게 포인트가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어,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저희가 양, 영상으로 준비한 것을 보고 제가 아, 또 계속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이게 네.
뉴욕 컬렉션. 예. 이번 말고 저번 시즌에 했던 뉴욕 컬렉션이에요.
네.
저거는 이제 주최 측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이제 영상 뉴욕 컬렉션 디자이너들 좀 그래도 value 있는 디자이너들만 영상을 만들어 놓은 건데
네. 음. 네. 아까 처음에 카메라가 여덟 대 왔다 그랬는데 뭐 무수히 많은 카메라가 예.
이제는 뭐, 예, 이제는 그렇게 됐죠.
예. 디자인의 영감은 하루 무슨 시간대 영감을 받으세요?
그런 건 별로 없어요.
그런 걸 없으세요?
예, 그냥 어, 항상 모든 게 뭐 예, 대화 중에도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거고 뭐 항상 모든 게 다 저한테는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전혀 다른
아니, 사실은 뭐 저 스포츠를 되게 좋아해요.
네.
스포츠를 좋아하는데 그중에 아이스하키.